루디 줄리아니 변호사, 전 뉴욕 시장이죠. 이 루디 줄리아니 변호사가 이 버논 존스를 지지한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지난 주말 초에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뉴스 브리핑에서 지난주에 소개를 못 해드려서 좀 늦게 전해드리게 됐는데, 그 발표가 있고 나서 그 바로 다음 날 저희가 그 버논 존스랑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캅 카운티 공화당이 주최하는 독립기념일 행사에 갔다가 버논 존스를 만나서 이제 그 질문을 저희가 던졌었는데, 이 버논 존스 같은 경우에는 줄리아니 변호사의 지원을 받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다. 줄리아니는 미국의 시장이다. America's mayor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는 내가 우리 주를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 버논 존스 같은 경우에는 주 하원 의원도 했었지만은 카운티 commissioner로서도 또 활동을 했었던 그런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정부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경험들이 있다라고 이제 본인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선거 청렴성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을 루디아니가 알고 있다. 이 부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것으로 이제 본인은 아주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버논 존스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주, 특히 풀턴 카운티 같이 조지아주의 작년 선거에 대해서 선거 감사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159개 카운티 전부 다 감사해야 된다. 포렌식 감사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지금 주지사가 되면 조지아주 전역에 대한 포렌식 감사를 실시하겠다. 이렇게 공약으로 지금 내걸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또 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실제로 정치 경력이 좀 다양하죠. 민주당으로 갔다가 저희가 듣기로는 원래는 공화당원이었다가 민주당으로 또 당적으로 옮겼다가 그래서 주하원 의원도 됐다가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 지지 성명을 발표한 이후에 올해 초에 다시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꾼 이런 상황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그 다른 곳은 모르겠는데 캅 카운티 현장에 가서 보니까 캅 카운티에 있는 이 공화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수가, 적지 않은 수가 버논 존스한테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까지는 조지아주의 주지사 후보로 누구를 지지한다 이렇게 발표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주지사 후보감은 발표를 하고 있지 않죠. 다만 이제 연방 상원 후보로는 그 워커라는 전 미식 축구 선수를 이제 지지한다라고 발표를 해놓았고요. 그 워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상원 선거에 출마할 것으로 지금 저희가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빠르면 이번 주에 발표가 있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출마한다라는 발표가 있을 것으로 저희가 전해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부분은 지금 버논 존스가 과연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부분인데 왜 트럼프 대통령은 존스에 대해서 이렇게 지지 성명을 내놓고 있지 않느냐 궁금한 부분 아닙니까? 실제로 저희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 마라라고에 있을 때 버논 존스가 마라라고를 방문해서 이 다른 사람의 유세를 하는 과정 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버논 존스가 앞에 있는 걸 보고 이 강단에서 앞을 보고 저 사람이 존스다. 저 사람이 조지아주에서 아주 의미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와 있는 군중들한테 소개해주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칭찬해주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지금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그에 앞서서 줄리아니가 지지 성명을 했다. 이런 것입니다. 그 지금 제가 캅카운티 공화당 행사에 가서 들었던 이야기는 줄리아니가 지지 성명을 했다라는 것은 곧 얼마 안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도 이 버논 존스를 지지한다라는 뜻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의견이 정말 맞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좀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켜볼 예정이고요. 존스 후보가 오늘 뉴스맥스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에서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미주리주에 있는 코리 부시라는 연방 하원 의원이 있는데 이 코리 부시라는 민주당 연방 하원 의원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독립기념일 연설하다 말고 그들이 독립기념일에 말하는 미국의 자유라는 것은 백인을 위한 것이다. 이 땅은 빼앗긴 땅이고 흑인들은 여전히 자유롭지 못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독립기념일에 연방 하원 의원이 한 말입니다. 예. 근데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존스 의원한테. 같은 흑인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존스 후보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일부분 동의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일부분 동의한다. 흑인들은 아직도 자유롭지 못하다. 그런데 뭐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하냐? 진보주의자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들의 생명을 제어하고 그들이 희생자라고 느끼게 만드는 진보주의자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그들은 그들의 보수적인 가치를 빼앗아가는 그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나는 진보주의자들이 흑인 사회를 여러 번 파괴했다고 말할 수 있으며 지금은 흑인 사회가 진보주의자들을 때려 부숴야 할 때다. 이게 이제 버논 존스가 한 이야기입니다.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진짜 이 인종 간의 갈등을 쓸데없는, 정말 쓸데없는 인종 간의 갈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잘못된 생각들을 좀 바로 잡는 일에 사실 흑인 사회 지도자들이 좀 나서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많은 인식이 있는 제대로 된 흑인 지도자들은 이런 부분 잘못됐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나옵니다. 만약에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지금 살아있다면 그 양반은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왜 너희들이 서로 싸우느냐?
마틴 루터 킹이 이야기했던 I have a dream이라는 연설을 한번 생각해 보라 이거죠. 예. 정말 양과 사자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천국과 같은 낙원이 이 땅에 만들어지기를 소망하는 것 아닙니까? 흑인과 백인이 서로 함께 어깨동무하고 웃을 수 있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낙원이 필요한 것이지, 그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 서로 자기 권리만 주장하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내 주장에 따르지 않으면 너는 반동이야 죽여버리려고 하고 이런 식의 행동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는 겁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이야기하는 선거나 다수결 원칙이라는 그 원칙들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냐 이거죠. 서로가 함께 공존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필요한데 누가 누구를 배려하는 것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 그것이 바로 이제 다수결 원칙의 시작 아니었겠습니까? 서로가 서로 간에 배려하는 기준들을 잡아놓고 원칙들을 세워놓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함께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미국이 처음 만들어졌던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본 근간이다. 그 뿌리입니다. 뿌리. 좋은 것을 좋은 것으로 계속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보수의 가치이고요. 그리고 좋은 것을 더 좋은 것으로 진일보시키기 위해서 발전시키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진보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진보는 저쪽 끝으로 엉뚱한 데로 가가지고 지금 공산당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 보수는 자꾸 제자리 걸음하면서 나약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보수는 강해져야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성명에서 내놓은 주장처럼 보수는 강해져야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보수들은 좀 더 뭉쳐야 하고 다시 찾아와야 하는 것, 지금 빼앗긴 것들을 다시 찾아오기 오는 일에 앞장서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해야 될 일이 많죠. 여기에는 분명히 국민들이 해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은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